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육일 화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증가와 함께 연말연시 여행객의 급증이 예상되어 보건당국이 크게 긴장하고 있습니다. 자카르타 포스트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교통부는 올해 크리스마스와 새해를 맞이해 총 인구의 약 사십 퍼센트인 일억 칠백육십삼만 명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여러 이동 제한 규제로 인해 사천사백십칠만 명만 이동했지만 올해는 이러한 규제들이 해제되면서 이동 인구가 백오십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다시금 높아지고 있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에 따르면 지난주 동안 전국에서 이천 건 이상의 확진자가 발생했으며 이는 이달 초 대비 약 두 배 증가한 수치입니다. 특히 지난 이십 일에는 하루 동안 사백팔십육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여 지난 칠월 이후 가장 많은 일일 신규 확진자 수를 기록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항공사와 열차 운영사들은 승객들에게 마스크 착용을 강력히 권고하고 있으며 보건당국은 노인 등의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추가 백신 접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건부는 최근 인도네시아에서 코로나십구 하위 변이인 제이엔 일이 마흔한 건 검출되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해당 변이는 오미크론 하위 변이에서 파생된 변이로 미국과 싱가포르 등에서 확산되고 있으며 특히 스파이크 단백질이 많아 면역 회피력이 높다는 의견이 보건의료계에서 제시되었습니다. 그러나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지난 십구일 제이엔 일을 우려 변이보다는 위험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수준인 관심 변이로 지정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스라엘군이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내 인도네시아 병원을 점령한 뒤 군사기지로 사용하고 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인도네시아 안타라 통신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자원봉사 단체인 의료긴급구조위원회의 사르비니 압둘 무라드 의장은 지난 이십일일 발표한 성명을 통해 이스라엘군이 가자지구 내 인도네시아 병원을 무단 점령한 뒤 이를 군사기지로 사용하고 있다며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게 이를 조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사르비니 의장은 더블유에이치오가 독립적인 팀을 보내 인도네시아 병원을 비롯해 각종 보건시설에서 이스라엘이 저지른 반인도 범죄를 조사해야 한다며 유엔이 가자지구의 인도주의적 위기에 너무 소극적으로 대응한다고 항의했습니다. 참고로 가자지구 내 인도네시아 병원은 이천십일 년 팔레스타인을 지원하는 인도네시아 이슬람 단체들의 재정 지원으로 만들어진 곳입니다. 하지만 지난달 육일 이스라엘군은 팔레스타인 무장 정파 하마스가 병원의 땅굴을 파고 연료 보급소로 이용한다고 주장하면서 의료진과 환자들에게 병원을 떠나라고 최후 통첩을 한 뒤 공습을 가하고 탱크와 장갑차로 포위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의료긴급구조위원회는 최후까지 병원에 남았던 인도네시아인 자원봉사자 두 명이 현재 병원을 떠나 가자지구 남부 지역에서 인도주의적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는 이슬람 형제국인 팔레스타인의 독립을 지지하며 이를 가로막는 이스라엘과는 외교관계를 맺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금융거래보고분석센터의 최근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대선 캠페인에 불법 자금이 유입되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내년 선거의 공정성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며 주요 후보들까지 연루될 가능성이 있어 당국의 철저한 조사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금융거래보고분석센터 대표는 공식 선거운동 기간 시작 후 의심스러운 거래 건수가 두 배 이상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수조 루피아에 이르는 거액으로 법집행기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관리감독청에 경고를 보내기에 이른 것입니다. 이어 해당 거래는 주로 불법 광산 운영과 중부 자바의 농촌 소액 대출 기관을 통한 자금 유용으로 일부 캠페인에서 자금 조달이 이루어졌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따라 금융거래보고분석센터는 총 천억 루피아의 대출을 받은 스물일곱 명을 적발하였습니다. 특히 금융거래보고분석센터는 해당 자금이 대통령 후보 프라보워 수비안토가 설립한 협동조합의 은행 계좌를 포함한 여러 개인과 단체의 은행 계좌로 유입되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자세한 조사 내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 선거감시단체는 의심스러운 거래에 대해 더 조사하고 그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적으로 발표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선거관리감독청은 조사를 예정하고 있으며 선관위는 정당 및 선거 참여자들이 선거 자금 조달 규정을 준수할 수 있도록 소통을 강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수출 감소와 수입 증가에도 불구하고 사십삼 개월 연속 무역 흑자를 유지하였습니다. 인도네시아 통계청은 십일월 무역 흑자 규모가 전월 대비 감소하였으나 여전히 이십사억 천만 달러를 기록하였다고 발표했습니다. 수출 감소는 비석유 및 가스 상품의 흑자 감소와 석유 및 가스 무역 적자 확대에 기인합니다. 한편 석탄, 팜유, 철강이 계속해서 인도네시아의 주요 수출 상품으로 기능하였습니다. 참고로 십일월 수출은 전년 동월 대비 팔 점 오육 퍼센트 감소한 이백이십억 달러를 기록하였습니다. 석유 및 가스 수출액이 십육 점 사삼 퍼센트 증가한 반면 비석유 및 가스 상품 수출액이 구 점 칠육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석탄, 씨피오, 철강 등 세 가지 주요 수출 상품의 해외 판매가 급감하면서 전체 수출이 감소하였습니다. 반면 십일월 수입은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이구 퍼센트 증가한 백구십오억 구천만 달러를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비석유 및 가스 상품 수입이 큰 폭으로 증가하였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수출 감소는 원자재 가격 하락과 글로벌 수요 약세로 인한 공산품 수출 감소에 기인하였으며 수입은 연말 내수 때문에 증가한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는 앞으로도 무역 흑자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신한인도네시아은행이 국제금융공사 아이에프씨로부터 이억 달러의 투자를 유치하였다고 신한은행이 이십이일 발표하였습니다. 아이에프씨는 세계은행 산하기관으로 개발도상국의 민간부문 투자를 담당하는 세계 최대 개발금융기관입니다. 이번 투자 유치는 신한금융그룹과 아이에프씨 사이에 체결된 글로벌 이에스지 분야 협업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억 달러 중 일억 달러를 우선 조달하고 추가로 일 년 내에 일억 달러를 조달할 계획입니다. 신한인도네시아은행은 이번 자금 조달을 통해 인도네시아의 해양 수자원 관련 업종, 신재생에너지, 에너지 효율 관련 프로젝트, 중소기업 등에 각각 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비중으로 자금을 지원하며 인도네시아의 탄소 중립에 기여할 예정입니다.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세계 섹터 중 자금이 필요한 부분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신한인도네시아은행의 구형회 법인장은 이번 투자 유치는 달러 조달이 어려운 인도네시아에서 장기 성장 기반을 마련하는 데 큰 의미가 있다며 앞으로도 아이에프씨와 함께 지속 가능한 이에스지 금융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협업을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엘엑스인터내셔널이 인도네시아 니켈 광산기업 아디카르티코 프라타마 인수를 위해 기업 공개 계획을 추진 중입니다. 지난 이십일일 아디카르티코 프라타마는 아이피오를 통해 지분 오십일 퍼센트를 보유한 숭가이 마스 미네랄과 지분 사십팔 점 일팔 퍼센트를 보유한 인티 메가 벤투라가 각각 주식 십이억 천육백사십만 사천 주를 매각할 계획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아이피오 후에는 숭가이 마스 미네랄이 사십일 퍼센트, 인티 메가 벤투라가 삼십팔 점 일팔 퍼센트의 지분을 각각 보유할 예정입니다. 아이피오의 초기 공모가 범위는 주당 사십삼만 오백삼십 루피아로 기업 공개 가치는 약 사백사십억에서 오백사십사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며 인도네시아 증권거래소에서의 상장 예정일은 내년 일월 구일입니다. 아이피오 이후 엘엑스인터내셔널은 숭가이 마스 미네랄과 인티 메가 벤투라 등의 주식 삼십육억 사천구백이십일만 이천 주를 인수할 예정으로 지분 비율은 육십 퍼센트에 이르며 지분 취득 예정일은 내년 이월 이십구일입니다. 엘엑스인터내셔널은 현지 자회사인 에너지 배터리 인도네시아를 통해 아디카르티코 프라타마 지분을 인수할 계획입니다. 참고로 아디카르티코 프라타마는 이천팔 년에 설립되어 니켈 라테라이트 프로젝트를 통해 니켈 광석 채굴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니켈 자원이 풍부한 술라웨시주 남동부와 코나웨주 북부 마을의 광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글로벌 인기 아이돌 그룹 뉴진스와 라인프렌즈의 콜라보 팝업 스토어가 처음으로 인도네시아에서도 오픈했습니다. 지난 십오일 라인프렌즈는 뉴진스 콜라보 팝업 스토어를 자카르타 센트럴파크몰에서 오픈하였습니다. 해당 팝업 스토어는 오는 일월 십사일까지 열리며 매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운영될 예정입니다. 라인프렌즈는 뉴진스의 두 번째 에피소드 Get Up에서 영감을 받아 파워퍼프걸과 버니즈 캐릭터 등이 그려진 휴대전화 그립, 열쇠고리, 스티커 등의 상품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또한 백 개의 한정판 상품도 판매되어 더욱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라인프렌즈는 동남아시아 전역에서 뉴진스 콜라보레이션 팝업 스토어로 케이팝 팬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라인프렌즈는 지난 구월 말레이시아 최대 쇼핑몰 중 하나인 우타마에서 뉴진스 콜라보 팝업 스토어를 오픈, 이십일일까지 운영하였으며 또한 태국, 싱가포르, 필리핀에서도 뉴진스 콜라보레이션 팝업 스토어를 오픈해 진행하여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